보여드릴까요? 지금 저는 오르타 원단을 쓰고 있는 그야말로 명품진들에서 보실 수 있는 컬러감.
네.
이 컬러감이요. 올해 트렌드 자체가 그 구제 스타일, 약간 빈티지한 스타일, 그리고 약간 예, 바로 우리 감독님 바로 보여주셨어요.
그쵸. 아,
요게 지금 보시면 약간 세미 부츠 cut이에요.
음,
이거 뭐야, 이거.
와,
대박이죠. 저는 청바지에다가 이렇게 장난치는 거를 솔직히 이렇게 왜 와펜이라든가 여러 가지 막 이것저것 붙인 건 좀 너무 과하다 싶은 것들은 좀 본 적은 있어요.
음,
그런데 이렇게 페인팅 처리가, 실버 페인팅 처리가 들어가요. 다 100% 수작업입니다. 원래 핸드메이드 워싱에다가 이렇게 실버 페인팅 처리까지 위로 한번 살짝 한번 올라와 볼까요?
어,
저는 이거 제가 요렇게 요렇게 했고 제가 이렇게 뭐 올려놓고서는 이제 사진 찍어갖고 인스타에다 올려놨는데 사람들이 이거 뭐냐고.
그쵸. 음. 그러니까 저기에 약간 보통은 그냥 destroyed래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뭐라서 사포로 이제 긁은 것들만 보셨죠?
네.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저게 다 은박 처리 해드려가지고 저게 딱 위치도 딱 적절한 게 다리가 되게 길어 보입니다.
네. 진짜 예쁘죠? 색깔이 너무 예쁘고요.
그쵸?
정말 이 실버 데미지 기법은 아마 홈쇼핑에서 보신 적도 없으실 거고요.
진짜.
저도 진행을 해본 적이 없어요. 고객님, 이게 핸드메이드 수제 워싱 기법이 들어가 있는 유럽산 원단을 쓰고 있는 리쿠퍼 정품이라고 하면요. 솔직히 한 벌에도 도대체 이게 앞자리 숫자가 몇 개가 올라가야 될지 몰라요. 오늘 두 벌이에요. 자, 계속 갈게요. 불편하면 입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미디가 점점 약간 올라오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약간 레트로, 복고가 대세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올라오면 배바지, 막 오래된 아재 바지, <laughs> 막 그런 느낌 들잖아요.
그쵸? 그쵸? 오히려 맞춰 입을 옷들이 없어요.
근데 요건요, 이게 적당하게 아랫배를 눌러주면서 저 한 사이즈 작게 입었어요. 저 원래 27인데 지금 26 입고 있어요. 근데 편해서 좋아요. 지금 보시는 미디가 충분히 잡아주면서 자, 옆으로 갑니다. 요거 은수 씨 여기 마른 목걸이는 요게 진짜 비싼 라인인 거잖아요.
그쵸? 저게 리쿠퍼에서도 쿠퍼 라인이라고 따로 형성되어 있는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리쿠퍼 영국 매장에서 예를 들어 청바지가 20만 원이면 저 쿠퍼 라인 택이 붙어 있으면 프리미엄이어서 40만 원, 50만 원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네. 와. 요거 도밍고 워싱이라고 해서요. 일일이 일일이 이거 사람 손으로 다 찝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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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다 묶어서 이거 워싱한 거고요. 옆쪽에 요게 골반. 우리 나이 들면 애기 낳고 나면 벌어진 골반을 싹 잡아주고요. 자, 뒤쪽에 하이라이트 아까 보여드렸죠?
진짜
히든, 이 소리 들리세요?
대박. 그러니까 보통 데님을 아무리 핏을 많이 잘 잡아도 저 그냥 재원단으로 되면은 허리 들뜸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히든 밴드? 대박이죠.
하지만 밴딩 처리를 안쪽에 티 안 나게 넣어드려서 허리 들뜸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게끔.
이게요. 이게 물론 제가 배에 힘을 주고 있긴 합니다만 정말 내 배를 착 잡아주는데 제가 보정 속옷 진행도 많이 합니다만 내 엉덩이 뒤태 라인과 아랫배를 쏙 들어가게, 와, 고객님 한 사이즈 작게 주문하셔야 되고요. 지금 주문 속도가요 500분에서 600분 넘어가고요. 자, 뒷모습 넘어갑니다.
큰일 났다.
제가 이렇게 어지간해서는 뒷모습 잘 안 보여드려요. <laughs> 저도 부끄러움 많거든요. 고객님, 근데 딱 입잖아요. 엉덩이에 자신이, 어머, 이게 <laughs> 아, 왜 그냐.
음? 김사랑 씨!
<laughs> 자, 엉덩이가요, 점점 처져요.
<laughs>
퍼져요. 그래서 이 워싱이 중요해요.
그쵸.
핸드메이드 워싱, 엉덩이가, 내 엉덩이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마치 위로 뽕긋하게 누가 위에서 잡아 끄는 것 같은 느낌?
음? 그쵸?
실제 저 여기다가 왜 일명 왜 엉덩이 패드, 엉뽕 막 이런 거 저 안 넣었거든요.
그쵸. 엉뽕.
근데 엉덩이 라인 자체가 너무 이쁘게 탱글탱글하게 잡아주니까 완전 완전 자신 있게 엉덩이 라인, 허벅지 라인, 요 밑단의 라인, 아무래도 종아리가 서양 사람들이 실제로도 다리가 깁니다만 더 길어 보이는 이유가 이 종아리, 무릎선이 길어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오, 그러네요. 음?
근데 지금 보시는 부츠컷 라인이 너무 이뻐 보이게 딱 예쁜 부츠컷 라인.
그쵸. 그리고
색감도 디자인도 요 하이라이트 워싱, 도밍고 워싱, 이런 데미지 워싱 하나하나까지 흠잡을 데가 나무랄 데가 없어서 요거 하나만도 고객님, 와, 이 가격이면 산다. 무조건 산다. 나 청바지 다시 입는다. 내 인생집 만든다.
진짜 다시 도전!
정말 최고다. 나의 리즈 시절로, 나의 20대 탱탱했던 그 시절로, 정말 남자 수없이 줄 섰던 그 시절로 돌아가는 것 같은 느낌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지금 한